이처럼 예수님은 어른의 몸으로 하늘 구름을 타고 오지 않았고 어머니의 몸을 통해 아기로 태어나서 육신을 가지고 오셨습니다. 그리고 이 땅에서 하나님의 지혜와 지식으로 성장하면서 서서히 나타나셨습니다. 이사야 11장에서 이사야 선지자가 예언한 대로 이새의 줄기에서 한 싹이 나고 뿌리가 나서 결실하여 그의 위에 여호와의 영 곧 지혜와 총명의 영, 모략과 재능의 영, 지식과 여호와를 경외하는 영, 보이고 들리는 대로 판단하지 않는 공의의 영이 강림했습니다. 하나님께서 예수님의 육신을 쓰고 오셨다는 말입니다. 이렇게 예수님은 구약의 모든 예언을 다 이루셨습니다. 그러나 유대 종교인들은 이것을 몰랐습니다. 이것을 모르고 사람으로 태어난 자가 어떻게 인생들을 구원할 수 있겠느냐 하며 잘못된 인식을 풀지 못하고 예수님을 받아들이지 않았습니다. 그 잘못된 인식으로 인해서 4000년 동안 꿈꿔왔던 최고의 희망을 이루지 못했습니다. 그러니 이 잘못된 인식관이 얼마나 무섭냐는 것입니다. 아무리 좋게 생각하며 산다 해도 잘못된 인식으로 헛된 희망을 가지고 살면 그 희망은 환상에서 끝나고 물거품이 되고 맙니다. 그러므로 진실로 진실로 깨달아야 할 것은 올바른 인식관을 가지고 제대로 제대로 알아야 메시아를 맞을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. 믿습니까? 그래야 성경이 자기에게 이루어지는 말씀이 되고 하나님의 뜻이 자기 자신에게 이루어지는 것입니다.